지가르데 포켓몬스터 XY의 초전설 포켓몬이다. 드래곤 땅 타입을 가진 포켓몬이며 세 가지 폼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이다. 먼저 10% 폼이다. 지가르데 큐브로 변신시킬 수 있는데 115의 높은 스피드를 가졌다. 체력과 내구력이 다른 폼들에 비해서 굉장히 낮지만 기합의 띠를 통해 1번만 버티면 50% 폼보다 높은 효율로 특성인 Swarm Change를 발동시킬 수 있다. 이 특성은 체력이 50% 이하로 내려가면 퍼펙트 폼으로 변하는 것이다. 체력이 무려 216으로 변하게 되는데 종족합 총합도 708로 아르세우스에 버금간다. 그럼에도 이 포켓몬이 쓰레기 소리를 듣는 이유는 공격력이 100밖에 안 된다는 것이다. 이런 녀석을 사용하는 방법은 50% 폼에서 대타와 용춤으로 화력으로 찍어 누르는 방법과 빠리 틀기를 통해 내구력을 챙기는 형태가 있다. 이 녀석의 차별점이 하나 더 있는데 무려 비행 타입을 때릴 수 있는 땅 타입 기술을 가졌다는 것이다. 하지만 위력이 90으로 애매하다. 결론은 그냥 예 써라.